선생님, 저 사실 선생님 만나기 전에 저 여기 미술관 와서 다 봤는데 이 작품이 제일 충격적이었어요.
예. 예. 이 작품, 예.
<laughs> 아니, 어떻게 생선이 이렇게 큰 게 있나.
이렇게 큰 게 물론.
그리고 같이 온 친구하고 이거 갖고 싸웠어요.
<laughs> 예. 와, 진짜냐, 가짜냐.
그래도 저는 이게 합성일 거야.
예.
그랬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직접 놓은 거래요. 꿈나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종로구 평창동에 있는 서울시립미술아카이브에 나와 있습니다. 이 공간이 생긴 지가 이제 1년 돼서 막 시작하고 있는데 정말 좋은 전시들 그리고 다양한 프로젝트들, 아주 신선한 기획들을 많이 하고 있어서 굉장히 지금 좋은 영향을 이 평창동에 또 미치고 있고, 거기에서 이번에 우리나라 현대미술의 대가이신 강홍구 작가님의 전시가 있어서 제가 달려왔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꿈나무 구독자분들에게 한마디 좀 인사 좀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작가인 강홍구입니다.
<laughs> 네.
물론 대가는 아닙니다. 그냥 작가입니다.
<laughs> 이번 전시에서 주로 서울에 지금 초점을 맞춰서 작가님의 작품을 지금 돌아본 걸로 알고 있어요.
<laughs> 네. 음, 음, 네.
그래서 딱 보니까 들어오자마자 잘 오셨습니다.
음.
여기부터 서울입니다. 딱 써 있더라고요. 이것도 작가님 작품인가요?
일종의 작품입니다만은 이게 제가 이 문구를 구상한 것은 아니고요.
네. 아,
그러니까 지금은 없어졌지만 오래전에 경부고속도로 앞쪽에 톨게이트에 크게 이렇게 씌어 있었습니다. 보면 맞춤법이 옛날 맞춤법이잖아요.
그러네, 그러네.
<laughs> 아, 오셨습니까?
지금 씌워서야 되는데.
이 씌웠어야 돼.
네, 네.
서울에서 제가 살기 시작한 게 학교를 다니기 위해서 1984년에 아주 늦은 나이에 다시 미술대학 입학을 했었거든요.
네. 예.
그리고 그때 이제 혼자 벌어먹고 살면서 공부도 하고 해야 되니까 버스를 타고 올라올 때 이걸 보면 일종의 경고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혹은 각오를 단단히 해라.
경고처럼.
너 여기서 살아남아야 된다.
아. 아.
이런 기분이 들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게 쭉 기억에 남아 있었는데, 이제 서울에 대한 작업을 한꺼번에 모으면서 기억을 더듬어 보니까 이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사연이 그렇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저 문구를 기억하실 건데, 각자 어디 지방 가셨다가 서울로 올 때 이 문구를 봤을 때 느낌이 다 달랐을 것 같고요.
아, 그러실 거예요. 달라요. 제가 들어보니까 서울 분들은 집에 온 기분이다.
저 그랬어요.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시골 분들은 저처럼 대부분 상당수가 각오를 단단히 해야지 살아남아 이런 게 있었어요.
아, 네.
그런 점에 좀 온도차랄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
네. 오늘 작가님과 함께 이번 전시 어디에나 있고 아무데도 없는 강홍구의 서울, 이 전시를 좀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좀 소개를 좀 해주세요.
예, 그러시죠. 네, 네, 그렇게.
네.
오, 작가님, 와, 여기는 한 면이 이제 유리로 밖이 보여서 굉장히 그 미술관 치고는 좀 새로운 느낌인 것 같은데 요즘 이게 좀 괜찮아요?
네.
작가님 전시하시고.
저는 굉장히 이 유리창이 튀어서 밖이 보이는 게 좋더라고요.
작가님 작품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서울의 과거와 현재가 같이 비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오늘 시작을
이 작품은 이제 제가 84년에 초등학교 교사를 하다가 다시 대학에를 들어왔었거든요.
네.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살기 위해서 애를 쓰다 보니까, 야, 도대체 이 넓은 서울을 누가 가지고 있거나 소유하고 있나 봤더니 일단은 대기업들이. 그래서 지도책에다가 그걸 한번 위치를 표시해보자 해서 잡지에 실렸던 기업 광고를 잘라서 붙여보기 시작했어요.
네.
근데 그거 이제 작은 지도책에다 해서 만들었는데 이것저것 이사를 다니면서 없어졌어요. 그러다가 이제 이 전시를 시작하면서 내가 서울에 대한 작업을 시작한 게 언제일까? 그걸 의식하고 시작한 게 생각해보니까 이때라더라고요.
아. 아.
그래서 이것을 다시 한번 만들어보자 라고 생각을 한 거죠.
아.
그래서 만든 게 지금 서울시민청에서 만든 서울관광지도였어요.
네.
근데 이제 그게 이미지가 너무 강하니까 물감을 한번 바르고 그 위에다 내가 갖고 있는 잡지에서 제 위치에다 붙였습니다.
아.
붙여놓고 나니까 강북의 중요한 지역, 강남 지역, 그리고 여의도, <laughs> 그리고 저쪽 마곡지구 정도의 기업이 몰려 있는 거예요.
아. 보이네요. <laughs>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일종의 서울에 대한 경제적 지도랄까 <laughs> 그런 게 그려지더라고요.
오. 오. 그렇네요.
예. 이 전시를 하게 된 계기가 제가 이 아카이브가 생기면서 서울에 대한 디지털 작업들을 경로를 통해서 기증을 했어요.
아.
그러면서 이제 그 과정에서 작품들을 다시 정리하고 분석하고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서울에 대한 작업을 이렇게 많이 했구나 싶었어요. 그래서 그 작업들을 쭉 모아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우연한 계기에 여기 계시는 관계자분들하고 얘기를 나누다 그 얘기를 했더니, 아, 그 아이도 좋다. 우리하고 같이 전시를 하자. 기증도 했으니까 해서 시작하게 된 게 이 전시입니다.
어. 어. 아, 그렇군요.
예.
이 작품은 이제 1998년도 작품들인데 굉장히 독특하고 뭔가 영화 장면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98년도 작품입니다. 사실은 이 작품의 배경이 되는 것은 서울의 관광엽소에 있습니다.
그래서 63빌딩이 있구나.
63빌딩이 있고 서울 시내가 투명하게 잘 보이고, 그래서 보고 있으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야, 이렇게 서울에 밝고 활기찬 모습만 찍혀 있는데 사실은 서울이 갖고 있는 내부에 있는 어떤 공포, 두려움 혹은 힘듦 그런 건 빠져 있구나. 그걸 개인적으로 한번 집어넣어보자. 그리고 이 작품은 그 당시에 이제 제가 컴퓨터를 <laughs> 사용해서 스캔을 해서 합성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건 제 젊었을 때 얼굴인데 <laughs> 서울살이의 힘듦을 <laughs> 살짝 연출을 하고 사진을 찍어서 붙인 겁니다.
아. 네. 영화 배우 같으신데, 젊었을 때.
그러니까 힘들다는 것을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한 거죠. 거의 물속에 가라앉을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이것 같은 경우 이제 우리나라 사람 전체가 내부에 갖고 있는 이제 전쟁에 대한 공포가 있잖아요.
그쵸.
그것들을 한번 이야기를 해봤으면 한 게 이제 뭐 스텔스기가 있다든가 63빌딩에 전투기가 부딪혀서 불이 나서 된다든가, 그 나중에 9.11 사태 연상하는 것 같은데 제가 만든 건 이 시기니까 저 훨씬 전이었죠.
근데 이거는 뭔가 그 장면을 보는 느낌. 어머, 그러시군요. 이 초기에 이제,
예, 저게 이런 작업들을 했었죠.
이 작품도 엄청 재밌어요.
<laughs> 이 작품은 도망자라는 작품인데 여기 시리즈 연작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네.
그 중에 서울이 배경인데 원래 이 작품은 의도가 서울에 대한 게 아니라 TV나 일반 대중매체가 한 개인을 낙인 찍으면 어떻게 변화시키는가에 대한 얘기였어요. 그래서 이제 강홍구란 개인이 있다면 그건 TV에서 어떻게 왜곡 보도가 되면 범인이라고 해서 찍히면 그래서 얼굴도 뒤틀려 있고 하잖아요.
그래서 얼굴이, 예.
예. 그런 의도였는데 여기서 되게 된 건 저 뒤에 배경이 어느 다큐멘터리의 스틸 사진을 그냥 차용을 한 거예요. 텔레비전도 제가 어디서 따온 것, 제 얼굴, 도망치는 몸은 제 몸이 아닙니다. 그 알프레드 히치콕이라는 영화 감독이 만든 북북서로 진로를 돌려라는 영화 있어요.
네. 네네.
거기에 보면 캐리 그랜트가 끝없이 도망을 가는데 <laughs> 캐리 그랜트 몸입니다. 그래서 캐리 <laughs> 달리는 모습과 비율이 <laughs>
저 그래가지고 이 달리는 모습이 너무, 너무 좋은 거예요. 리얼하고. 그래서, 이게 선생님이 아니시군요.
예, 제 몸이 아니고 얼굴만 제 얼굴이고 왜곡된 얼굴이고 그렇죠.
이 칼라는 살짝 살짝 넣으신 건가 봐.
칼라는 부분적으로 일부러 조금만 넣고 나머지는 색깔을 뺐죠.
그러시죠? 야, 근데 확 와닿는다, 이 도망자란 느낌이.
그리고 이때는 이렇게 디지털 파일로 만들어서 충무로에 가져가면 충무로에서 슬라이드 필름으로 뽑아줬습니다. 그러면 그 슬라이드 필름을 당시에 일반 칼라로 인화한 거예요.
선생님, 저 사실 선생님 만나기 전에 저 여기 미술관 와서 다 봤는데 이 작품이 제일 충격적이었어요.
예. <laughs> 이 작품, 예.
아니, 어떻게 생선이 이렇게 큰 게 있나.
이렇게 큰 게 물론 <laughs> 예.
그리고 같이 온 친구하고 이거 갖고 싸웠어요.
와, 진짜냐, 가짜냐.
그래도 저는 이게 합성일 거야.
예.
그랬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직접 놓은 거래요.
<laughs> 합성이에요. 사실은 이 작품은 물고기에 있는 풍경, 이것도 연작 시리즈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앞에는 홍대 앞에 어느 골목이에요.
네.
그래서 어느 날 이 골목 사진을 찍어놓고 보고 있는데 갑자기 여기에 생선 같은 생뚱맞은 게 있으면 좋겠다.
진짜 생뚱맞아요.
예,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일부러 생선을 좀 사와서 어느 옥상에서 찍었어요.
네.
각도에 맞춰서.
사와서
아니요, 여기다 놓고 찍은 건 아니고 옥상에서 찍었죠.
옥상.
<laughs> 찍은 다음에 이걸 이 각도에서 보시게 합성한 거죠. 그래서 잘 보면 바닥의 해상도와 위의 해상도가 약간 달라요. <laughs> 관심을 갖고 있죠.
근데 여기를 두 개 장면을 붙인 건 일부러 붙이신 거죠?
붙인 것은 일부러 붙인 거기도, 왜냐하면 이때 제가 처음 샀던 디지털 카메라가 300만 원짜리였어요.
일부러 붙이신 거죠?
그래서 이렇게 큰 사진을 만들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10% 와이드하게 큰 사진을 만들려면 여러 장을 붙여야 됐습니다. 그게 계기가 돼서 다른 사진들도 전부 다 여러 장 붙여서 만드는데, 이거 이제 두 장을 붙여서 크게 만든 다음에 거기다가 이걸 합성하고 다시 디지털로 프린트를 한 거죠. 네.
안드레아 거스키?
네, 거스키.
그 작가도 이렇게 붙여서 하는 작품들을 많이 하죠.
하는데 거스키는 엄청나게 정교하게 하죠.
엄청나게.
정교하게 해서 마치 붙이지 않은 것처럼.
근데 일부러 작가님은 붙인 걸 티나게.
저는 붙인 걸 티나게. 아, 이게 왜냐하면 사진이란 게 어떻게 찍어도 항상 세계의 파편입니다. 세계 전체를 보여주지는 않아요.
그렇죠. 그 앵글 안에만.
시간의 파편, 그렇죠. 시간의 파편이 공간의 파편이에요. 근데 우리는 깔끔하게 정리해놓으면 그게 정체라도 되는 것처럼 착각하기 쉽죠.
그렇죠.
예, 그에 대한 얘기도 같이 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계속 일깨워 주시는 거네요.
예, 일깨워주고 생각하면, 예.
저희한테 어떤 가상현실에 대한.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런 생선 작업을 한 20점 가까이 했었어요.
너무
이걸 한꺼번에 발표한 적은 또 아직도 없네요. <laughs> 몇 개만.
생선 시리즈로 한번.
예. 그래서 이제 그다음부터는 재개발 지역을 집중적으로 찍기 시작합니다만은 그 계기가 된 것 중에 하나가 이게 청계 8가 황학동입니다.
황학동?
여러 가지 고물 시장 파는 데 있잖아요. 그 시장 뒤편에 오래된 이 낡은 아파트가 있었습니다.
네네.
그 아파트가 너무 인상적이어서 정말 여러 장을 붙여 8장 줬네요.
네.
그리고서 이제 이것도 합성을 좀 한 거죠. 원래 할머니가 여기 서 계시긴 했지만 할머니를 좀 키웠어요.
네.
색깔도 파란색과 빨간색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운시키고 이렇게 조절을 해서 얘기가 좀 전달이 잘 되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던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셨죠. 네. 네네. 색깔의 대비를 이렇게 강렬하게.
대비를 여기서도 들어오고.
저는 이쪽 작품을 너무 좋아합니다. <laughs> 여기 미키네 집 시리즈인데 그 작가님이 요 미키네 집을 시작하게 된 이야기부터 좀 해주세요.
예. 그 얘기는 불광동 재개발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이 미키네 집을 주었어요.
네.
아, 이거 굉장히 재밌는데 어디다 쓸까 하다가 이런 담장이나 이런 데 올려놓고 찍어봤습니다.
네네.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이제 일종의 상징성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 같은 사람들 또래가 어렸을 때 일종의 꿈꾸는 이상적인 집의 하나가 2층 집, 양옥집, 그런 집을 실제로 갖지는 못했지만 그런 집 같은 거예요.
네. 그렇죠.
그리고 그래서 일종의 꿈꾸는 집의 일종이구나. 그래서 여기다 올려놓고 찍으니까 그 분홍색 지붕과 노란색 벽체와 이게 맞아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저 구름은 저것도 합성한 건 아니고 실제로 저쪽, 저 뒤에 산이 북한산입니다만 북한산 쪽에 흘러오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올 때까지 기다렸어요. 앵글을 맞춰놓고.
아, 그러신 거예요? 그러면 작가님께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다 허물어져가는 그런 공간에 이걸 놓은 이유는 어디 있으신 거예요?
일종의 아까 그 갈치에서 봤듯이 생뚱맞음, 그리고 또 하나는 이 현장에서 주었다는 현장성, 그리고 그 다음에 미키네 집이 갖고 있는 상징성, 그런 것들을 다 복합적으로 생각해서 여기다 뒀던 거죠.
생뚱맞음? 뭔가 어떤 단란한 한 가정이 살고 있었던 그런 공간에 대한 따뜻함이 애잔하게 느껴진다고 할까?
느껴지는데 동시에 이렇게 깨진 거 보면 뭔가 그 가정에 문제가 생겼나 이런 느낌도 살짝 들고, 이제 그건 뭐 보는 사람 상상에 따라 다르겠지만, 예.
약간 그런, 네네네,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철거촌에서 나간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현대적인 공간이 세워질 거지만 여기에 있던 사람들은 갈 곳이 없어서 더 어려운 곳으로 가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많죠. 실제로 재개발을 하면 원주민 입주율이 그렇게 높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런 느낌들이 이제 와닿아서 좀 애잔해지더라고요. 아, 작가님, 이 또 인형은 어디서 진짜 구하신 거예요?
이 수련자, <laughs> 이 수련자 역시 주운 겁니다.
이렇게 재밌는 인형을.
이 미키네 집을 쭉 찍다가 저도 처음에는 이 캐릭터가 무슨 캐릭터인지 몰랐어요.
주우셨어요? 와, 너무 재밌는 인형이에요.
근데 나중에 조사해 보니까 철권, 데이겐이라는 게임의 출연자 중에 한 명이더라고요. 저는 물론 그 게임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이쪽 저쪽 붙여놓고 찍으니까 굉장히 재밌었어요. 그래서 집안에도 놓고 저쪽에다 놨는데 제목을 뭘 붙일까 하다가 무술가니까 수련하는 수련자라고 치고,
아. 제목이 너무 재밌어요.
좌우낙하는 뭐냐면 중국 무협소설에 나오는 무술 초식입니다. 그러니까 왼발 오른발 발차기예요.
아, 그렇구나.
<laughs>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능공호보라는 제목인데 일종의 뭐냐, 무협 제목입니다.
네. 능공허보. 이것도 뭔가 무협.
능이 공중을 걸어간다. <laughs> 그러니까 경공술이에요. 몸을 가볍게 해서.
아, 무당파가 아닐까 싶은 생각.
무당. <laughs> 뭐 소림은 아니네요.
<laughs> 소리문 아니야.
머리를 있는 거 보니까. <laughs> 그리고 한 가지 재미있는 게 이걸 보고 이거 우리 집에서 찍은 거다 라고 얘기해요.
그렇군요. 네. 그래요?
그게 어디냐면 그 집이 <laughs> 저기 저 집.
네.
여기 가면 이게 이제 불광동의 북한산 아래 있었던 거의 산동네에 가까운 재개발 지역이거든요.
네. 아, 불광동.
물론 다 흘려서 없어졌고, 저를 찾아왔던 사람들은 이 집입니다.
네네네. 없어졌나요? 아, 아니, 그러면 지금 여기는 뭐가 됐어요?
아파트촌이 됐고, 그리고 저 뒤쪽으로는 이제 북한산 둘레길이 있고요. 그래서 잘 보면 저희가 항상 이 집들에 대해서 감탄했던 게, 이 집들은 집을 지을 수 있는 장소가 사실 아니잖아요.
그렇구나.
그러니까 평지를 거의 만들어서 그 위에다 집들을 지었어요. 그리고서 바위가 큰 바위가 많으니까 담장에 바위가 그냥 있어요.
네. 그게 진짜 바위, 와.
진짜 바위예요. 그리고 어느 집은 가면 집안에 부엌 벽 한쪽이 바위예요. 그냥. 그런 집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집을 갖고자 하는 열망, 그리고 그걸 만들기 위한 노력들이 너무 놀라웠어요. 그리고 찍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 집 쪽은 한 10채만 어떻게 보존해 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니까 사실 이태리에 제가 지역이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칭퀘티인가?
예. 음. 예.
그쪽에 보면은 이런 굉장히 바위산에 집들이 그냥 지금 엄청난 관광지입니다, 거기가.
반에 산에 집들이 빡빡 관광지죠.
네.
여기도 잘 어떻게 보존해서 아파트는 아파트 살리고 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
이제는 볼 수가 없는 지역이고 이게 그래서 선생님 작품이 기록적인 역할도 하게 된.
볼 수가 없죠. 이걸로만 볼 수 있어요. 네, 그게 저도 놀랬던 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이걸 찍을 때는 이 작품들이 그렇게 기록이 되리라는 생각을 별로 안 했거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이 별로 없다는 것이 오히려 놀라웠어요, 재개발에. 그래서 그걸 찍기 시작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기록이 됐어요. 그리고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사진 그대로가 아니고 거기에도 좀 개인적 느낌을 주고 싶어서 흑백으로 프린트를 한 다음에 채색을 한 거거든요.
채색을, 붓터치가 다 느껴지는데요.
붓터치를 일부러 넣게 조그맣게. 그리고 일부러 채색했다는 걸 보여주려고 흰 물감도 일부러 늘어뜨린 거예요. 이거 색칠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시니까요. 가상과 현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작품인데, 자, 여기는 지금 이 서울 시립미술 아카이브에서 지금 가지고 있는 필름들
예, 예, 예. 필름들을 다시 인화했습니다.
한 2만 장 넘게 갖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2만 장 넘게 어떤 뭐 기증을 했기 때문에 그걸 다 보여줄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 중에서 일부를 테마별로 골라서 보여준 거죠. 그래서 뭐 이쪽에 보고 있으면 디지털 이미지 여러 가지 쭉 있는데 재개발 지역이고 그 안에 이제 실내 내부 찍어놓고 나니까 그것 또한 기록이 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외부는 많이 찍지만 내부를 찍은 경우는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그쵸, 그쵸. 어떻게 보면 이런 아카이브라는 게 작가님들한테는 너무 소중하고 작품 세계를 이제 본인도 한번 정리해 볼 수 있는.
그게 굉장히 중요했어요.
네.
왜냐하면 저도 제 작품을 아예 다시 보게 됐어요. 그러니까 불광동 시리즈를 정리하면서 내가 알던 그 작업이 아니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사진이 갖고 있는 기록성이 전면으로 부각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서 동시에 이 작품은 괜찮아 하고 만들어놨던 작품 말고 그냥 그러지 않았던 작품들이 오히려 더 말을 많이 하기도 하는 거예요.
다 발굴이.
시간이 지나니까 아, 이게 다르구나.
작가님은 이런 계속 재개발 현장에 기록을 남기고 기억을 끌어내는 이유는 어디 있으신 거예요?
우선은 제가 재개발을 찍으려고 꼭 해서 찍었던 건 아니에요.
네.
제가 이 재개발 현장을 처음 본 건 부천 쪽에서 살 때 머리 위로 비행기가 막 지나다녔어요. 그래서 너무 시끄러워서 사람들이 항의를 시작해서 굉장히 넓은 동네가 거의 폐허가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라서 그걸 찍기 시작한 게 오세리 시리즈가 됐고, 그때부터 재개발과 그런 일에 대한 관심이 생겼죠.
그러셨구나. 네, 네.
그래서 이제 불광동으로 작업실을 2001년에 옮겼는데 거기서 주위 근처에 저렇게 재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었죠. 그래서 찍기 시작한 게 재개발 시리즈가 됐어요.
여기까지. 그래서 작가님 작품의 어떤 특징이나 이런 거를 산책자로서의 작품, 그러니까 뭐 의도하고 찍었다기보다는 이제 주변에서 발견하면서 의도가 생긴 그런 작품들이 아닌가.
네, 그런 케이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 작업은 어떤 의도를 갖고 이랬다기보다도 현실을 먼저 마주치고, 그리고 내가 찍는다는 건 뭘 뜻할까?
네. 먼저 하고,
나는 이걸 통해서 뭘 얘기해야 되나 하는 것이 차근차근 정리가 되는 스타일 비슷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게 작가가 작품을 한다는 건 세계에 대해서 자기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네. 아.
그리고 그것의 매개가 되는 게 제 경우에는 일단 현실성, 현실이 우리가 웬만한 상상보다 세다.
음. 음. 네.
그리고 그 다음에 구체성, 구체적인 데서부터 할 얘기가 지속적으로 더 나오고 설득력도 있더라.
음. 네.
거기서 시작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여기에도 지금 작품들이 쭉 붙어 있는데 시리즈처럼 붙어 있는데 이것은 한강 시민공원입니다.
이렇게 쭉 하나의 뭔가 스토리가 있듯이. 네.
이것은 2001년, 2002년에 어느 날 한강 시민공원을 지나가다가 제가 일종의 쇼크를 먹었어요.
네.
왜냐하면 오전에 버스를 타고 여의도 쪽을 지나는데 차가 안 가는 거예요, 막혀서.
네. 아.
너무 답답해서 왜 그러나 하고 내려봤더니 그때 벚꽃 축제 기간이에요.
난리죠, 난리.
<laughs> 사람들이 그렇게 약간 제정신이 아닐 정도로 모여서 노는 거 처음 봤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건 일종의 광기인가 아니면 왜 이렇게 결사적으로 놀까 싶어서 카메라를 들고 찍기 시작한 게 첫 사진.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그거였어요. 야, 사람들이 이렇게 결사적으로 노는 것은 다른 삶이 너무 힘들다는 얘기이기도 하고 기회 있을 때 놀아주자가 핵심이기도 하다.
아, 그거, 아, 그거 맞는 말씀이세요. 아.
나중에 이제 앙리 르페브라는 사람 책을 읽다 보니까 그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네.
현대인들한테 시간은 강제된 시간과 여가 시간으로 나눈다. 강제된 시간은 일하는 시간이다. 그리고 나머지 여가 시간은 뭐 때문에 만들어졌냐? 강제된 시간에 일을 잘하기 위해서 쉬라고 주는 거다. 온전히 자유 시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특히나 그런 여가 시간만 되면, 그리고 남들한테 지지 않게 약간 결사적으로 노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노는 것도, 노는 것도.
노는 것도.
네.
그게 조화를 잘 이뤘으면 좋겠어요.
네.
그 이전의 기록이라고 할 수도 있죠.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재미있는 장면이 많아요. 어떤 분이 저 박스 안에다 머리 놓고 종이 박스에 <laughs>
어머! <laughs> 어머, 햇빛 가리개를 저렇게 쓰셨네.
예, 그러니까 항상 현실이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더라고요.
아, 재미있어.
<laughs>
저도 그때 여의도에 있었던 사람인데.
예. <laughs>
<laughs> 자, 저쪽 방으로 가시죠, 이제.
예, 가시죠.
네네. 저 이 공간 너무 좋아요.
아, 저도 좋아요.
네, 칼라도 살짝 흰색이 아니면서 편안하고, 이 작품은 좀 굉장히 더 회화적이고 그리신 것 같은데요?
<laughs> 예. 예, 예. 이 작품 그렸어요.
네.
광목천 위에다가 이제 젯소라는 재료를 바르고 아크릴 물감을 그린 겁니다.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한강이고, 이제 한강 서울 전체를 약간 위에서 조망해 본 건데, 이걸 왜 그랬냐면 제가 이 북한산 같은 데 계속 놀러 다니면서 산에서 보고 있으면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야, 서울에 사람이 한 명도 살기 이전 아주 오래전은 서울이 어떤 모습이었을까?
또 그런 상상도 하셨구나.
예, 그런 생각을 해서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 작업을 한번 해봐야겠다. 한강만 흐르고 산들만 있고, 이것은 서울의 아주 오랜 과거이기도 하고 혹은 아주 먼 미래일지도 몰라요.
그럴 수 있겠네요.
그래서 서울의 과거 혹은 미래라고 제목을 붙이고 그렇게 해서 만든.
아, 약간 저는 이걸 실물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미키네 집도 있고, 수련자도 있고, 순이, 그리고 저 작은 이거,
예, 수련자도 있고, 이게 순이입니다. 순이도 있고. 저 작은 집은 출연은 안 했지만 그 동네에서 주운 겁니다.
네. 아, 이런 아이들이 작가님 작품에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예, 거기에 들어와서 작품 속에 들어와서 일종의 서사 구조를 이렇게 만드는 역할을 하도록
네네네. 네네. 어떻게 보면 그냥 버려진 쓰레기인데 작가님 손에서 작품으로 의미를 갖게 된 또, 예, 오브제들이네요.
뭐 그런 계기가 되기도 했죠. 예.
이 작품들은 조금 느낌들이 다릅니다.
네, 아까하고 느낌들이 달라요.
네. 네네.
그러니까 지금 왼쪽에 여백 있는 작품들은 주로 제가 2010년 무렵에 그 집 시리즈라는 작품을 했는데, 그것은 이제 제가 불광동이나 은평뉴타운 재개발 지역을 찍으면서 야, 이 집들은 정말 놀라운 집이야.
네.
내가 기록해둬야 돼. 해서 찍은 게 그 집 시리즈였어요. 그래서 거기다 개인적 느낌을 주기 위해서 흑백으로 프린트하고 색칠을 한 거죠.
네. 근데 놀랍다고 하셨잖아요. 저 진짜 놀라운 게 저기 귤은 그럼 진짜입니까? 가짜입니까?
귤은 아니고 살구입니다.
아, 살구.
저 살구는 진짜입니다. 저게 이제 은평 뉴타운 재개발 때 기자촌에서 사람들이 살다가 일단 철거 전에 이사를 나갔어요.
네네네.
그리고 나니까 그해 여름에, 초여름에 살구가 익어서 바닥에 쫙 떨어져 있는데 아무도 안 먹는 거예요.
먹는 사람이 없었구나.
먹는 사람도 없고, 예, 죽는 사람도 없었어요.
동네가 비어서.
그래서 그게 일종의 상징이다 싶어서 사진을 찍고, 사진보다는 역시 채색을 좀 해서 이야기를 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만든 살구. 그리고 저 위쪽 꼭대기 보면 저 바위 언덕 위에 집이 있는 거 보이시죠?
저 위요. 저건 진짜입니까?
진짜예요.
아.
저 바위가 창신동 유명한 채석장입니다.
아.
화강암을 캐와서 저기서 무슨 명동성당도 짓고 어디 짓고 조선시대부터 채석장이었어요.
와, 저 바로?
작가님, 이쪽으로 잠깐.
예.
진짜 독특한 거 발견했거든요.
<laughs> 짜장면.
짜장면.
예.
이거 분명히 회화인데 그리신 건데.
예, 회화입니다. 담벼락 사진이에요, 그림.
그럼 바닥이 사진이군요.
사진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돌아다니면서 사진 찍다가 제가 담벼락들이 재밌는 걸 다 찍어놨었어요. 그래서 이 담벼락 사진을 보고 있으니까 이걸 보고 어디다 쓸까 하다가, 아, 여기다 드로잉이나 그림을 해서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올리면 재밌겠다 싶어서 한 게 이 언더프린트 시리즈인데, 저 짜장면은 사실은 제가 불광동에 이사 올 때 제 이사를 도와준 친구들이 있었어요.
아. 언더프린트. 네.
제 후배. 그 친구들하고 같이 이사 오면서 짜장면을 시켜서 저 담벼락 아래서 먹었었는데
네네. 계란이 나오는 짜장면이네.
<laughs> 그러니까 그 기억을 살려서, 그래서 그 담벼락 사진을 찍고 그때 기억을 살려서 짜장면을 그리자 해서 짜장면 5그릇을.
네. 아. 제가 그럼 그 바로 위쪽 그림에서 그 만화 캐릭터들은 원래 지금 담벼락에 그려놓으신 거예요?
예. 없었어요. 제가 그린 겁니다. 어느 집안의 병인데 이제 뭉크의 사춘기 소녀 그림을 저기다 붙이고, 그리고 저 밑에 이제 어느 카카오 캐릭터나 이런 것은 제가 그린 겁니다.
작가님 만화도 너무 잘 그리신다.
<laughs> 그리고 스티커는 원래 붙어있던 스티커예요.
<laughs> 네. 아.
그래서 진짜와 가짜를 다 뒤섞어서
왜 저기다가 그 캐릭터를 그리셨어요?
그때 유행을 했고 갑자기 일종의 화난 걸 표시했기 때문에 제가 그린 거예요.
아, 그래서 불이 나온, 화가 난 거구나.
<laughs> 불이 나오는 화가.
그래서 저 뭉크 그림은 왜 많은 그림이 있었을 텐데.
뭉크 그림은 그것도 역시 화난 것과 일종의 여기서 살았을 누군가 어느 소녀가 살았다고 치고 그 집을 뭐 헐리거나 나가는 특히 어떤 종류의 불안? 그것을 연상시켰으면 해서 그걸 같이 섞어놓은 거죠.
아, 그렇군요. 작가님의 지금 작품들을 쭉 봤는데 우리 꿈나무 여러분이라든가 유튜브 저희 영상을 보신 분들이 이제 얘기를 듣고 오시면 하나하나 보는 재미가 정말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너무 설명을 잘 해주셨고 저희가 이제 이걸로 끝내지 않고 다음 편에서 작가님의 이제 인생 이야기부터 쭉 풀어서 작가님의 작품 세계를 좀 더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인생 이야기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작가님 오늘 너무 좋아요. 작품이 너무 감사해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감사하죠.
<laughs> 꿈나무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예. 꼭 부탁드려요.
<laughs>
<laughs>